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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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애가 에스겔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이스라엘 방백을 위한 애가, 오늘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우리 십사 절까지 함께 합독했죠. 예, 사람의 마음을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수단은 아마도 음악일 것입니다. 음악 가운데서도 사람의 성대로 음을 내는 노래는 가장 영향력이 크겠죠. 그 노래 가운데 슬픈 노래는 마치 파문이 어떤 수단부터 클 것인데 슬픈 노래를 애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슬픈 애자죠. 에스겔 십구 장에서 하나님 에스겔에게 슬픈 노래를 지어 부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가를 지어 부르라는 것인데 이스라엘의 왕들이 제대로 정치를 못해 왕과 나라가 망했기 때문입니다. 본문 십사 절 후반에 보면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노래가 변해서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에스겔에게 지어 부르라는 애가는 장송가입니다. 예, 그런데 에스겔 십구 장의 애가는 일반적인 찬송가와 두 가지가 다르죠. 첫째, 사람이 죽은 후에 부르는 장송가는 보통 사람의 나쁜 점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훌륭한 점을 기억해서 노래를 부르죠. 그런데 에스겔 십구 장의 애가는 유다의 마지막 왕들의 나쁜 점만 노래로 부르고 있습니다. 잘한 점은 하나도 없고, 네, 그렇습니다. 둘째, 일반적인 장송가는 사람이 죽은 후에 부르지만 에스겔 십구 장의 애가는 유다 왕국이 완벽히 죽기 전에 부른, 왕국이 완벽히 죽기 전에 부르라는 거죠. 죽지는 않았는데 장송가를 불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에스겔 십팔 장에서 하나님이 너희가 망하고 죽는 것은 너희 조상 때문이 아니라 너희 죄 때문이, 죄 때문에 돌이켜 회개하고 완전히 망하는 일이 없게 하라고 했음에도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경고를 업신여기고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멸망을 자초하게 됩니다. 사실 이 애가가 나오고 멸망한 것은 칠 년의 간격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죽은 목숨과 마찬가지므로 장송가를 지어 부르라는 거죠. 에스겔의 애가는 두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사자 새끼, 또 하나는 포도나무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 나타난 야곱의 축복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에게 사자 새끼와 포도나무는 아무런 감각이 없고 느낌이 없지만 유다 백성에게 사자 새끼와 포도나무는 굉장히 친숙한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창세기 사십구 장에 야곱이 넷째 아들 유다를 축복할 때 사자새끼와 포도나무의 이미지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열두 아들과 딸 하나를 낳았죠. 그리고 백사십칠 세에 돌아갔습니다. 애굽의 포로가 되어 올 때 백삼십 세였고 애굽에 건너와서 요셉으로 말미암아 십칠 년을 삽니다. 백사십칠 세가 되어 열두 아들을 축복하죠. 이것이 창세기 사십구 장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로 십이 절까지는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를 향해 축복의 예언이 나와 있는데, 야곱이 유다를 축복하는 것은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째 부분은 사자 새끼의 축복, 둘째 부분은 바로 포도나무의 축복이었습니다. 사자 새끼의 축복은 하나님이 유다 지파에게 왕권을 주시겠다라는 그러한 축복이었죠. 예, 왕의 지팡이를 주겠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유다 지파에서 왕이 모두 나왔습니다. 남왕국 유다의 왕들은 유다 지파에 속한 다윗에 속한 후손들이 모두 왕이 되었는데, 포도나무의 축복은 포도나무가 열매를 너무 많이 맺어 사람들이 실컷 먹고 또 포도즙을 짰는데 포도주가 너무 많아 이 포도주로 옷을 빨았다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것은 빨랫물로 쓸 정도로 풍성하게 남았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야곱이 유다에게 모든 백성이 너에게 복종할 것이고 번영과 풍요와 기쁨과 평화를 축복으로 받게 될 것이라는 축복을 합니다. 에스겔 십구 장 애가의 현실은 어떠했을까? 창세기 사십구 장부터 시작하여 에스겔 십구 장에 오니까 원래 축복과는 다른 현실이 되었다라는 거죠. 사자 새끼는 모두 포도로, 포로로, 포로가 되었고 포도나무는 모두 뽑히게 됩니다. 이 예언은 유다 역사의 마지막 부분, 즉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네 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예언이라는 거죠. 남왕국에는 이십 명의 왕이 있었고 그중 열여섯 번째 왕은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훌륭한 왕이었죠. 요시야 왕은 산당을 모두 제하고 우상을 파괴하고 구약시대의 종교 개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시야는 아들 셋을 두었는데 모두 못된 아들이었어요. 아버지는 그렇게 훌륭한 왕이었는데 아들들은 아주 못된, 못된 아들이었습니다. 요시야의 세 아들이 유다 지역의 마지막 왕이 되면서 유다 역사는 패망의 길로 예, 들어서게 됩니다. 좋은 아버지에게서 나쁜 자식이 나온 예이죠. 요아스 왕은 여호아하스는 삼 개월을 통치하였고 여호야김은 십일 년을 통치하였고 여호야긴은 삼 개월을 통치합니다. 예, 삼 개월 여호아하스, 삼 개월 여호야김 십일 년, 그리고 여호야긴 삼 개월, 삼 개월 십일 년 삼 개월이죠. 시드기야는 십일 년 동안을 통치했습니다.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시드기야는 요시야의 아들이고 여호야긴은 손자입니다. 네 왕이 못된 왕이 되어 유다 왕국은 비씨 오백팔십칠 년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하게 되죠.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부르기를 네 어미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기르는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암사자는 침례교회 유명한 존 길 목사는 암사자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가리킨다라고 이야기하게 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사자들 가운데 엎드러져 있습니다. 사자는 열방 국가를 말하죠. 열방 국가들 사이에 이스라엘이 엎드리면서 젊은 사자 새끼를 예, 기릅니다. 본문 삼, 사 절로 예, 이렇게 말씀하죠. 그 새끼 하나를 키우매 젊은 사자가 되어 식물 움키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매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꿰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이스라엘의 젊은 사자 새끼를 키웠는데 그 사자 새끼는 칠십칠 대 왕 여호아스 왕인 것입니다. 요시야 왕의 둘째 아들인 여호아스가 형님보다 먼저 왕이 되죠. 이 여호아스는 그만 폭정과 악정을 행합니다. 사람을 살리라고 왕을 세웠더니 사람을 거꾸로 삼켜버린 것이죠. 고통을 주는 왕이 돼서 애굽 왕 비롯 느고가 와서 여호아스를 잡아 애굽으로 포로로 끌고 가죠. 본문 오 절이죠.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취하여 젊은 사자가 되게 하니 두 번째 젊은 사자가 또 나왔습니다. 미국의 여러 야구팀 중 시카고 커브스가 있죠. 시카고 커브스는 시카고의 사자 새끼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자에 대해서 학자들은 여러 의견을 내지만 두 번째 사자는 여호야김, 야김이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여호야김은 요시야 왕의 첫 아들입니다. 그런데 둘째인 여호아스에게, 예, 여호아스에게 왕위에서 밀려납니다. 맏아들인 여호야김은 아우에게 왕위를 밀릴 정도로 변변치 않은 인물이었고 똑똑치 못한 인물이었죠. 사람이 똑똑치 못하면 착하기를 해야 하는데 여호야김은 똑똑치도 못하고 착하지도 않았죠. 그 당시 국제정세가 변합니다. 국제정세가 변하면 어느 줄에 서야 하는지 예, 그것을 알아야 하는데 애굽이 중동지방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다가 바벨론이 애굽을 치고 중동지방의 패권을 바벨론이 차지하게 됩니다. 비씨 육백오 년 예, 갈그마스 전투가 일어나죠. 예레미야가 선지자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여호야김에게 바벨론의 조공을 드리고 복종해야 살 수 있다고 예언을 했는데 하나님 말씀이 적힌 두루마리를 칼로 잘라 그만 불에 던져버립니다. 똑똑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도 듣, 듣지 않았다라는 거죠.
여호야김은 애굽에서 조공을 바치기 위해서 백성에게 세금을 강요합니다. 그래서 백성은 도시를 떠나 영, 그 영락한 처지가 되어버렸어요. 여호야김은 애굽과 손잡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애굽은 요시야를 죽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여호아스를 포로로 잡아간 나라이기 때문에 여호야김은 똑똑하지 않은 자이며 착하지도 않은 자였고 그래서 결국은 죽게 되죠. 역대하 삼십육 장 육 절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 치고 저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본문 팔, 구 절에 이방이 돌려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 그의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갈고리로 꿰고 철통에 넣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으니 그를 옥에 가두어서 그 소리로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증거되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비씨 오백구십팔 년에 침공하여 여호야김을 잡아갑니다. 여호야김은 느부갓네살에게 끌려가다가 죽어요. 예, 그 소리가 다시 들리지 않게 되는 거 맞죠? 그래서 그 아들 여호야긴이 여덟 살 때 왕이 됩니다. 너무 어려 왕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없죠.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긴도 삼 개월 통치하다가 예, 잡혀갑니다. 이렇게 되자 시드기야가 등장을 하게 되죠. 예, 본문 십 절이죠. 내 피의 어미는 물가에 심긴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실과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하나님의 복을 주어서 실과가 많고 가지가 무성해요. 그런데 이 포도나무에서 견강한 가지 하나가 나오는데 견강한 가지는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였습니다. 그런데 본문 십이 절에 이 견강한 가지가 분노 중에 뽑혀버립니다. 그리고 동풍은 동쪽에서 온 바벨론 왕을 의미하는데 바벨론 왕은 십일 년 통치하던 시드기야를 잡아서 두 눈을 뽑아버리고 포도로, 포로로 끌고 갑니다. 시드기야가 망한 이유는 본문 십사 절에 보면 가지에서 불이 나와 포도나무를 살라버리고 말았다, 이렇게 증거합니다. 멸망을 자초한 것이죠. 항복하지 않고 대항하다가 화를 자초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비씨 오백팔십칠 년 바벨론의 삼 차 침공에 의해 완전히 멸망을 해버립니다. 권세 잡을 만한 견강한 가지가 더는 나오지를 않습니다. 에스겔 십구 장에 숨겨진 메시지는 예, 라인 사이에 기록된 메시지가 있어요. 십구 장에는 예, 우리는 성경책에 기록된 줄 사이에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읽어야 하는데 에스겔 십구 장에서 사자 새끼도 망하고 포도나무도 망했으면 창세기 사십구 장에 하나님이 유다를 축복하신 축복은 어떻게 된 것일까? 거짓말이실까? 그렇죠. 어떤 사람은 조건적인 축복인데 이스라엘의 조건을 충족시키지 않아서 무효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지요. 창세기 사십구 장을 보면 어떤 조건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축복이죠. 에스겔 십구 장을 보면 언급하지 않은 사람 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요시야 손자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 왕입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어서 삼 개월 왕노릇하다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갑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을 보면 여호야긴은 바벨론에서 삼십칠 년 동안 옥살이를 하죠. 바벨론도 정권이 바뀌어서 새로운 왕이 등장을 합니다. 바뀐 왕이 여호야긴을 옥에서 풀어주고 자신의 식탁에 불러 먹을 것을 주고 평생 왕 대접을 해줍니다. 여호야긴은 이렇게 바벨론에서 잘 살다가 늙어서 돌아가죠. 에스겔 십구 장에 나와 있지 않은 여호야긴은 여고냐, 고니야라고도 하죠. 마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바벨론으로 이거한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여호야긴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장가들어서 자식을 계속 낳습니다. 자식을 낳았는데 그 자식이 계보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을 하죠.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축복하신 것이 에스겔 십구 장에서 완, 인간이 완전히 망가뜨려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실패하신 것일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야긴을 통해서 그 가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참된 유다지파에서 사자가 되고 참된 포도나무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오 절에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이 책과 그 일곱 인을 떼시, 떼, 떼시라, 떼시리라 하더라. 이렇게 증거합니다. 유다지파의 사자가 이겼고 다윗의 뿌리가 이겼다라는 것이죠. 에스겔 십구 장에서 완전히 패배했는데 요한계시록 오 장에 가니 이겼다라고 증거합니다. 인간 왕은 모두 실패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는 결코 실패함이 없으신 분이시죠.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로 하나님 나라를 열어놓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을 이기신 영생의 나라, 불의를 이긴 의의 나라, 전쟁에서 이긴 평화의 나라, 그리고 패망을 이긴 영원 불멸의 나라의 왕이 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영생을 얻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라는 거죠. 유다지파의 사자, 참된 사자는 위대한 승리자이시고 패배하지를 않습니다. 인간왕들은 모두 실패했을지라도 참된 유다지파의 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실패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이죠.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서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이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고 보면 부를 노래는 정말로 애가밖에 없습니다. 만족할 수가 없죠.
소망이 없습니다. 세상과 사람을 보면 만족함과 소망이 없으나 인간에겐 과연 절망뿐일까? 그렇지가 않죠. 인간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유다지파의 사자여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기셨기 때문에 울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 죄 용서함을 받기 위해서 예수를 믿죠. 예수 그리스도는 죄 용서도 주시고 죄 없는 분은 예수 안 믿어도 되는데 죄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죠. 자신의 능력으로 천국 갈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그러나 우리는 죄가 크기 때문에 예수 믿고 죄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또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의가 없으므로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예수 믿은 예수, 예수 믿으면 예수님이 완전한 의의 옷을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고 그 옷을 입고 천국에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또 현세에 기쁨이 없는 사람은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울고 기도하면 기쁨도 주시고 또한 그 축복도 주십니다. 성령으로 기쁨을 주시죠. 예, 사람을 보면 소망이 없어서 예수를 믿으면 소망이 생기고 기쁨이 솟아납니다. 현세에서도 복을 받게 되고 내세에서도 영원한 축복의 소망을 주시고 죽었다 할지라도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그 영생의 부활도 그 소망도 주십니다. 부활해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영생을 누리고 살 때 우리가 기쁨이 없을 수가 없죠. 이것은 다윗의 지파에서 나온 참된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오는 것이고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시고 성령을 주셔서 성령으로 우리의 영혼을 인도하시고 삶을 지도해 주시는 것인데 유다지파의 사자이신 예수님은 이렇게 해서 이기십니다. 예수님이 이기셨으니 우리도 넉넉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에게 소망을 주시는 유일한 분이고 세상에서 인간에게 소망을 주는 것은 예, 돈과 명예가 소망을 줄까 그럴 것 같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유다지파에서 난 사자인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뿌리가 이기셨으므로 우리는 울지 않고 이 땅에서 살다가 영원한 영생의 축복으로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어떤 사람은 종교라고 합니다. 아니죠. 종교가 아닙니다. 진리입니다. 예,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 시시각각 일 분 일 초로 일 초로 일 초 예수를 믿고 예수님이 이기신 것처럼 넉넉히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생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의 세상에서 살 때 삶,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서 삶을 누리시는 그러한 복된 우리의 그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